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바로 루닛인데요. 자, 루닛 23년도에 정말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줬던 종목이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많은 기대감을 갖고 들어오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종목이 계속 연이어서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길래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릴 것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아직 차례가 되지 않아서 오르지 못하는 것뿐이지 차례가 되면 무조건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될지, 그리고 언제 다시 좀 올라갈지 이번 영상 통해서 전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최근에 루닛이 이렇게 주가가 무너지는 데 있어서는 시장 영향이 가장 큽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종목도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건데요. 사실 이런 시장에서는 들어가야 될 종목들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단기적 이슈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단기적 이슈에 맞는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으로 8시 37분에 이스트소프트를 제 구독자분들한테 드렸고 총 200분이 넘게 수익을 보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슈가 있지 않으면 쉽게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하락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여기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 통해서 이런 내용도 전달 받으실 분들은 저한테 텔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입장 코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시장이 점차 안정화가 되면 루닛의 매수세도 다시 돌아올 건데, 근데 문제는 아직까지 이 의료 AI 관련된 종목들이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루닛도 그렇고 뷰노나 다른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이 테마 자체가 소외된 상황인데, 조만간 다시 의료 테마는 반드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루닛 같은 경우에 최근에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실시했죠. 이 유상증자, 무상증자 실시하고 나면은 좀 한동안 후유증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갈만 하면은 이렇게 물량들 나오고 뱉어내고 단기 조정 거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문제는 이 종목이 잘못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정 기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지만 절대 이 종목을 팔고 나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 계좌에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되는 종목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떨어질수록 더더욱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고, 확실하게 저점, 이 전저점을 깨는지 안 깨는지 확인만 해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다시 잡아갈 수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매수 타이밍 확실하게 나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좀 시장이 안정화가 되고 이 의료 AI 관련된 종목들이 주목을 받을 때 그때를 노려보겠습니다. 지금 루닛이 올해 나올 호재들도 많죠. 지금 루닛스코프 같은 경우에는 아직 FDA 승인 받는 절차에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올해부터 보험 적용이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매출이 시작될 것입니다. 거기다 플러스 암정복 프로젝트를 미국에서 참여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바이든 정부의 최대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이 정치 관련된 이슈로도 충분히 주목받을 만한 종목이니까 이 점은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호재 나오고 나서 그 뒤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저평가일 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루닛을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그래서 이 루닛보다 더 빠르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월에 충분히 현재 자리에서 2배, 3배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원래 1월 정도면은 슬슬 올라가서 되는데 이게 끼를 보이는 순간 갑자기 시장이 무너져 내린 바람에 약간 delay 된 게 있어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지 마시라고 루닛 주주분들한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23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3년 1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만에 무려 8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40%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때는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았고, 그 종목들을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이 성과 검증기를 통해서 돌려본 결과 이런 종목들이 무려 1개월 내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이밍만 잘 잡고 들어가면 짧은 시간 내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직접 문자 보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이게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 중에서 이 덕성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11월에 한창 정치 테마주가 불어올 때 한동훈 장관 테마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11월 20일에 덕성 5,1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상단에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300분이 이 문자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러니까 11월 20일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렸고, 그 이틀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이 6일 만에 무려 2배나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11월 27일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7,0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이랑 토큰 증권 관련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11월 27일 이날 매수를 해서 5일 만에 무려 2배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을 보여드렸지만은 뭐 10%, 30% 올라가는 종목들도 뭐 상당히 많았는데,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세력들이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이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문자로 전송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